군것질에 사용한 금액을 사천오백 원 줄이고 학용품에 사용하는 금액을 사천오백 원 늘린다면 한 달 용돈에 대한 군것질에 사용하는 금액이 백분율은 몇 퍼센트인가요? 군것질은 삼만 원이 사십오 퍼센트니까 삼만 곱하기 백분의 사십오로 표현할 수 있고, 이렇게 하면 백이 약분되니까 삼백 곱하기 사십오로 됩니다.
음.
삼백 곱하기 사십오는 값을 더하면 만 육천오백 원이 됩니다.
음.
그렇다면 군, 이것은 군것질에 사용한 금액인데 여기에서 사천오백 원을 줄이고 여기에서
만 이천 원이 됐고, 그러면
만 이천 원이 됐고, 그러면 다시 이것을 백분율로 나타내면
음. 한 달 용돈에 대한
한 달 용돈에 대한 백분율로 나타내면 삼만 원에 대한 만 이천 원이 됩니다.
음. 음.
이것을 다시 백분율로 나타내면 여기서 삼이 약분, 삼이 약분되고
삼으로 약분하면 만분의
삼으로 약분하면 만이 되고 만분이 사천이 되고 백분율로 표현해야 되니까
만분의 사천이고, 음, 백분율로 표현해야 되니까 음, 백분의
백분이 사십이, 사십, 사십 퍼센트로 되므로 답은 사십 퍼센트입니다.
됨으로. 그렇지.